인천시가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설 연휴를 위해 오는 2월 2일까지 특별 방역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설 연휴에도 인천가족공원은 폐쇄되고 요양병원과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의 방문 면회가 금지됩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설 연휴에도 인천가족공원은 폐쇄됩니다. 인천시는 1월 29일부터 2월 2일까지 가족공원의 화장장을 제외한 모든 시설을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가족공원은 15만 명의 고인이 안치된 전국 최대 규모의 장사시설입니다. 명절 연휴 기간 방문하는 성묘객은 35만여 명에 달하는 만큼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조치입니다. 대신 올해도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인터넷으로 인천가족공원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비대면 차례를 지낼 수 있습니다. 이번 설 연휴엔 요양병원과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의 방문 면회도 금지됩니다. 인천시는 요양시설 680곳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과 선제검사 등 특별 방역대책 이행 여부를 점검합니다. 전통시장에선 방역활동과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 홍보가 진행됩니다. 백화점과 대형마트, 종교시설, 시내버스, 택시업체 등에서도 방역수칙 이행 여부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합니다. 한편 시는 설 연휴 기간 13개 반으로 구성된 본부 상황실을 운영해 평시와 동일한 방역 체계를 유지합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가족 안전을 위해 이번 설 명절에도 가급적 고향 방문을 자제해 줄 걸 당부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